안녕하세요, 태양난원입니다. 오늘은 전세계 최초로 한국춘란 단엽중투 태양을 공개하겠습니다. 완전 라사지와 거치가 있는 100% 춘란이고요. 이렇게 무지에서 호가 터져서요, 중투로 발전이 된 그런 난초입니다. 실제로 지금 이 난초는 시중에 공개가 한 번도 된 적이 없고요. 중국이나 일본에서도 거래가 한 번도 되지 않은 특급 단엽중투입니다. 녹이나 중투 무늬가 아주 아주 이쁜 개체고요. 특히 잎 너비가 1cm에 달할 정도로 초광엽인 단엽중투입니다. 말로만 단엽중투라고 하고 잎폭이 0.5cm도 안 되는 개체들이 많은데요. 라사지도 아주 이쁘게 들고 잎폭도 광엽인 정말 진짜 단엽입니다. 단엽중투 호정보다도 윗등급이고요. 마치 태왕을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난초입니다. 이 난초는요, 한국춘란 난초를 실생파종한 후 그 중에서 변이종으로 탄생한 그런 난초입니다. 춘란의 끝인 단엽중투, 정말 정말 귀한 난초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난초 이상의 난초는 없다고 자부할 수 있을 정도로 난초는 아주 이쁜 상태입니다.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요. 제가 항상 판매를 하면서 하는 말이 있는데요. 저는 아주 좋은 난초를 그래도 이 한국 아니면 세계의 난초 업계에 보급하는 게 항상 목적이라고 계속 계속 말을 해왔었는데요. 그래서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를 할 계획이고요. 생각보다 그렇게 비싼 가격에 가격을 책정하지 않았습니다. 가격 문의 많이 주시고요. 농장 놀러 오셔서 실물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라사지도 있고 난초 중에서 끝판왕인 단엽중투 잘 감상해봤습니다. 단엽중투 태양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음번에도 좋은 난초 소개시켜드리고 소식 전하는 태양난원이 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봐요. 안녕.